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반갑군.
인디에요.
파라 또 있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메르시 반피. 나이스. 아이고야.
아니 미친.
아, 파라.
야타 컷.
이거나 먹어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일수 없다 쟤네.
예.
파라가 개풀이.
메르시필 메르시필.
솔저필, 솔저필. 솔저필 겐지님.
이 거점이 점령해달래.
메카 메카 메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타 볼게요.
파라 짤.
기다려봐. 잡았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메르시필.
필 메르시필.
어, 우리 호구.
아.
뭐지? 왜 안 되지?
파라가 너무 개풀이.
아.
우리 탱커 존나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안 되냐 이거.
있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자.
윈스턴 컷.
가자 가자 가자. 윈스턴 잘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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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디바필.
디바 짤 디바 짤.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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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필.
잘랐어 가자.
컷 컷 컷 컷.
파라 파라.
야타 컷 나이스.
근데 저거 파라 진짜 개프릭이야 너무.
파라 답이 없는데 저거. 아, 우리 맥크리 나왔구나.
컷, 컷, 컷.
빼 빼 빼 겐지 빼.
오, 나이스 디바.
리퍼 나왔다. 파라빠지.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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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는 거야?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잘리면 안돼 잘리면 안돼 잘리면 안돼 잘리면
빼 빼 빼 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돼.
초월 뺐다. 빼자, 이제. 이제 빼요.
빼 빼 빼 빼 빼 빼.
겐지야 빼. 괜히 죽으면 안돼 우리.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빼야 돼요. 쭉 빼. 뺄 때는 훅 빼야 돼요.
보시지. 정상 작동 중.
나이스.
리퍼 리퍼 리퍼. 아.
아, 까비 까비.
디바 디바 짤.
석양이 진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잘라.
새 사람이 된 기분이.
윈스턴 짤. 안 돼, 아, 겐지.
컷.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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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겐지 천천히 와.
이제 좀 있으면 비트 와요.
어르신님 정 안 될 것 같으면 손 발길이 켜도 돼요.
네.
이번에 그냥 발키리 처음에 키고 들어가요. 애들 들어오면. 오케이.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여러분을 지키게 싸웁시다.
잘라, 잘라.
응급처치 완료.
안돼, 발키리.
숨었어, 숨었어.
메카 짤, 메카 짤.
끝나지 않았어요.
송하나 짤, 송하나 짤.
리퍼 방 안에, 리퍼 방 안에.
유령인 줄 알아.
뭐 남았지?
리퍼랑 송하나. 아, 리퍼랑 메르시.
오는 거 잘라요, 오는 거. 어, 안 오네?
나이스.
친.
승리. 점수 1대 1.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아니다. 아, 뭐하지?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고마워, 자기.
트레 있어요?
어, 일단 오고.
저기야.
라인 디바. 방벽딜, 방벽딜이에요.
디바 부조화.
트래필, 트래필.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디바 디바 디바. 라인 디바 라인 부조화.
라인 짤, 라인 짤.
명 동시
됐다, 됐다. 정리, 정리, 맞아, 정리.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컷이네. 거점 밟자.
다시 가볼까?
아니, 아니. 와, 겐지님.
잡았어 잡았어.
이 거점이 점령해달래.
제정신? 겐지 제정신?
겐지 용검온.
오, 우리가 다 했네 이번 판.
와, 아, 겐지 진짜.
겐지 딜금.
오, 잘해.
내 표창 한 대만 맞추면 죽는데 그걸 못 맞추네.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파라 오른쪽.
방벽딜, 방벽딜 해줘요, 방벽딜. 방벽딜 해줘요. 계속. 어, 나이스, 나이스.
안돼, 겐지 안 보여. 아,
아니, 겐지, 와. 사람 새끼세요.
젠야타 컷.
파라 부조화 파라.
이거나 먹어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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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상대 힐러 없어.
힐 중, 힐 중.
디바 디바 부조화.
시간 다 됐어.
나 불 붙었어.
나이스.
알맹이, 알맹이, 오케이. 파라 어딨냐?
쟤 라인 뭐하냐? 라인 뭐하냐?
파라 보자, 파라. 나이스.
파라 나이스. 아, 좋아.
톨온.
지금 분위기 딱 좋아.
발키리 있어요.
우리 겐지만 뻘짓 안 하면 이긴다.
여기 전술이 찼을라나?
젠야타 컷에 잘라볼게요. 파라 빠졌어요.
쟤네 지금 리퍼 나왔어요. 아, 뭐냐. 리퍼 뭐로 바꿨다가 또 나왔어요.
파라 빠짐.
쟤네 목표 있을 수도 있어, 전술.
메르시 전술 조심해야 돼요.
네. 뛸 준비한다, 뛸 준비한다.
네.
잘라, 잘라, 잘라. 짤. 짤, 짤, 짤.
초월부터 먼저 킬게요.
메카 짤, 메카 짤, 메카 짤.
이것도 너프의 도시. 함께 싸웁시다. 자,
오이.
목표, 목표. 나이스.
목표 짤, 목표 짤.
훨씬 낫네.
리퍼 보자, 리퍼 보자. 우리 발키리, 발키리 켜, 발키리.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네.
리퍼 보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아.
내 마음이야.
디바 보자, 디바.
이거, 야타 물어줄 수 있어요, 야타?
다시 가볼까?
야타 물면 이겨요, 야타.
아이고야, 죽었다, 야.
상대 야타, 상대 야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안 되네.
한번 줘야겠는데?
아, 너무
추가 시간이래요, 그래도.
좀 있으면.
너무 우리 헤어졌었어, 이산가족처럼.
한번 주면.
<laughs> 앞뒤로 찢겼어.
겐지가 1인분을 못해서 그래요, 지금.
우와, 감동이야.
겐지가 1인분 하자. 뭐야.
어떡해. 아, 튕기신 것 같아요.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아, 근데 리얼 갑분싸인데?
괜찮아, 괜찮아. 하나 자르고 들어가기 시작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솔저 컷.
저 일로, 일로
오케이, 야, 들어가자.
어, 들어가, 들어가, 바로 들어가.
뒤로 뺄게요.
야타로, 야타.
야, 젠야타 컷.
본 적 있어?
지면 말 안 된다.
리퍼, 리퍼. 리퍼 짤, 리퍼 짤, 리퍼 원컷.
메르시님.
메르시 보는 중.
뒤로.
메르시 컷.
안 돼, 원숭이 안 돼, 원숭이 안 돼.
아,
뒤져.
메르시님, 저 힐 좀 제발.
죄송해요.
돌아가면 못 가요.
이겼어, 이겼어.
디바, 디바. 야, 호그, 호그, 호그 캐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거점 점령 중.
거점, 거점. 거점 먹어요, 거점 먹어요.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야타 잘랐다, 못 들어오게.
거점 먹음.
5대6 이겨버렸죠.
와.
리퍼 들어온다.
나이스.
오케이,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와.
최고의 플레이.
아, 이 시간만 되면 튕기지.
들어오니까 이겨져 있어.
신데렐라.
이김 당했다.
2명 동시 처치.
<laughs> 이거 용검도 아닌데.
이제 잘하네.
2명.
아니야, 아니야. 잘하는 척이야, 지금.
잘하는 척은 뭐야.
<laughs> 같은 팀끼리.